7월 24일 수유역 사거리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차게 구호외치며 시작하겠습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은 이땅을 떠나라. 우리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을 건설하자. 우리 민족의 힘으로 조국 통일 앞당기자. 정규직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일하고 비정규직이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일해야 하는 법은 세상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똑같이 일하고 심지어 비정규직이라는 이유만으로 고강도의 노동을 해야 함에도 정규직과 비정규직은 임금에서부터 차이가 납니다. 귀하지 않은 일, 귀한 일 따로 있습니까? 세상에서 책상에서 앉아 일을 하면 귀한 일이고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치우면 귀하지 않는 일입니까? 누구도 그렇다고 대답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루라도 이 거리를 청소하는 청소 노동자가 사라진다면 우리는 넘쳐나는 쓰레기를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최근 서울대 청소 노동자의 사망이 사회적으로 분노를 자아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루아침에 1,000명 이상의 노동자가 정리해고됐던 톨게이트 노동자들의 이야기에 우리가 경악했던 것은 다른 이유가 있지 않습니다. 허리 한번 제대로 펼 수 없는 좁은 공간에서 휴식하며 점심으로는 컵라면을 먹고 하루 종일 고강도의 노동을 해야 하는 청소 노동자들의 모습은 지금 우리 사회의 비정규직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똑똑히 보여줍니다. 하루아침에 길거리로 나앉게 되어 생계를 책임지지 못하게 되는 처참한 현실은 비정규직 노동자가 얼마나 불안정한 환경 속에서 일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자본주의는 이렇듯 사람을 그저 기계 부품처럼 여깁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노동자들을 도구처럼 취급합니다. 사람은 기계가 아닙니다. 사람은 도구가 아닙니다. 사람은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으로 나뉘어 똑같은 일을 하고도 임금에서 차이가 없어야 하고 힘든 일, 안 힘든 일에 차이가 없어야 하며 일하다가 죽거나 다치지 않아야 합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 당연히 누려야 할 것들입니다. 노동자들의 외침은 금은보화를 달라거나 높은 빌딩에서 살고 싶다가 아니라 노예 취급 말라 사람답게 살고 싶다입니다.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수복지를 이야기합니다. 노동자 민중이 사람답게 살 수 있기 위해서는 환수해서 복지해야 합니다. 열심히 일할 줄밖에 모르는 천박한 이 땅의 노동자 민중은 착취를 당하는 것을 알면서도 그래도 이거라도 해야 먹고 살 수 있다며 매일 일을 하러 나섭니다. 우리의 것을 가져가서 배불리 먹고 잘 살고 잘 먹는 사람들을 보면서도 분노는 하지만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에 당장 먹고 사는 게 바빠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동자 민중의 힘은 단 한순간도 약했던 적이 없습니다. 전 세계 역사를 통틀어 역사를 발전시켜왔던 것은 모두 분노한 민중들의 힘이었습니다.
더 이상 살기 힘들다, 이렇게 사나 저렇게 사나 죽는 것은 다 똑같다며 세상을 바꾸기 위한 투쟁으로 떨쳐나선 우리 같은 사람들이 역사를 전진시켜왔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것을 가져간 나쁜 놈들에게서 환수하기 위해 한 사람같이 떨쳐나서야 합니다. 친일파부터 시작해 이명박 박근혜와 같은 권력형 비리범, 노동자들을 끊임없이 착취하는 반민 재벌들과 반민 외국 자본들, 모든 외국군 기지, 착한 우리 민중의 것들을 다 가져와 제 배를 불린 놈들의 것들을 돌려받아야 합니다. 환수해서 복제합시다. 사람답게 살아봅시다. 사람을 기계처럼 도구처럼 취급하는 이 사회를 바꿉시다. 투쟁!